방송 어떻게 되는지 앉아보세요.
네.
하더요.
아, 자, 이거 좀 벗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생은 미완성, 그리고 요즘에는 영재야 너를 사랑해 라는 노래를 열심히 부르고 있는 가수 이진관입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진짜 멋쟁이 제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 친구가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본인이 직접, 야, 친구야.
어.
네가 너 설명 좀 한번 해라. 뭐 하시는 분인가?
아유, 쑥스럽네. 그냥 뭐 또 설명하라 그러니까 또 내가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 저 미용하는 사람이에요.
응. 미용?
예, 미용, 헤어.
어,
미용 중 헤어를 오랫동안 해서 이제 후학을 양성하는 교수로 있고, 또, 미용, 교수, 어, 얘기해도 괜찮아?
어, 어. 음. 교수? 어디 교수야? 아, 괜찮아, 뭐, 야, 야, 지금 뭔 상관이야.
뭐, 정릉에 있는 서경대학교, 거기 한 18년 정도 근무를 하면서 그쪽에 이제 미용학과의 학과장도 맡고 있는 교수로서, 그리고 내가 또 헤어를 전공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올리는 머리, 즉 다른 말로 해서 업스타일이라고 그러지, 업스타일.
서경대학교? 어, 음, 음, 음. 올리는 머리. 아, 업스타일이, 그 업스타일이라는 게 나는 딱 들으면서 업스타일이 있길래 딱 봤더니 뭐 이렇게 미용을 해서 up 시킨다 그래서 업스타일인 줄 알았더니 머리를 up 시킨다 이 말이로구나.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인체에 붙어있는 12만 개 되는 이 머리카락을 올려서 모양을 내거나 바꾸거나 또 연출해주는 그런 작업이 바로 올리는 머리 업스타일이라고 그래.
어허, 음, 음.
그거를 연구했어.
그러니까 업스타일 협회잖아, 여기가.
이것이 내가. 그래가지고 업스타일 협회,
아, 이거야? 아, 예.
회장, 회장.
그러니까 또 그쪽에 또 최초로 박사학위를 땄지 내가.
음, 음.
어우, 자랑 많이 하네.
오.
내가 미안해, 친구 덕분에 내가 자랑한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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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자기 자랑하는 데야. 아니, 자기 자랑하고 나를 알리고 막 이러는 데야, 여기는.
어, 어,
그러면 지금 그 뭐랄까, 이게 서경대학교 지금 학과장이라 그랬잖아.
음,
그럼 서경대학교는 미용에,
메카.
생긴 지가 얼마 됐어?
65년 됐어.
어?
65년 됐는데 미용에 생긴 지는 뭐 한 15년 정도 됐고, 이 학교가 국제대학으로서 시작해가지고 65년 됐고, 미용으로서는 15년 정도 됐고,
아, 미용 학과가 생긴 게. 음, 음, 음. 아, 15년 됐고. 그러면 뭐 거의 그 미용학과가 생긴 지가 그 많이 안 됐잖아. 오래 안 됐잖아. 그게.
그렇다고 볼 수 있지 뭐.
그렇다고 보면 뭐 미용계의 서울대네.
그렇지.
어? 그,
미용계 대학의 전국에 250개 미용 관련 대학 중에서는 제1위를 달리고 있는 학교가 서경대학교고, 자타 공인하는 데지.
음, 음. 어. 그럼 거기 졸업하면 다 취직되는 건가?
뭐 거의 취업은 가능하고, 대개 이제 강사라든가 교수로 많이 나가기도 하고 뭐 그러지.
오. 아, 강사 교수로 나가고. 그럼 옆에 계시는 분이 지금 이게 미녀신데 자기 소개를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거기 미용학과에,
자기 소개. 본인이 소개하는 게 최고야.
아, 저도 제가 해야 되나요?
직접 하세요, 직접.
저도 같이 같은 학교에 근무하고 있어요.
아, 근무하시고, 그리고 또,
네, 서경대에 같이 근무하고 있는 미용학과 특임교수로 근무하고 있고요.
어,
지금 협회 똑같이 한국업스타일 전문가협회 수석 부회장으로 지금 근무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무슨 무슨 협회라는 말은 하도 빨라가지고 못 들었어요. 뭔 말이야?
한국업스타일 전문가협회입니다.
응. 그렇지. 한국 사람이 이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는 거야.
<laughs>
한국 업스타일 전문가 협회.
스타일 전문가협회. 네.
그러면 여기서 직책이?
수석 부회장이에요.
오, 부장님이 잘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죠? 우리 딸내미 시집갈 때 업스타일로다가.
아유, 네.
아, 그거죠. 이게 예를 들면 막 파티를 한다 할지 뭐 이럴 때 업스타일 많이 하잖아. 이 올리는 머리는.
그죠, 그죠. 네.
거의 올리는 머리는 그 어떤 특별한 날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뭐, 또 교수하시고, 어,
네. 저희 스타일링 샵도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오, 스타일링 샵?
네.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하니까 또 예약만 받아서 여기 협회에서 같이 옆에서 하고 있어요.
그건 또 어디서 하세요? 그건 어디서 하세요? 이 협회 옆에서?
네.
이 건물에서?
네.
여기 옆에 액테리 뷰티하우스라고.
아, 옆에서 하는구나.
개인 교육들이 많이 들어와서 교육 겸 또 예약 손님들이 좀 있으세요. 저한테 오시는 그런 분들한테 헤어 메이크업.
예, 그렇구나. 아, 아니, 근데, 한 번 오면 또 받고 싶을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예쁘시잖아. 너무 아름다우시잖아.
좀 잘 이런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좀.
멘트를 계속 이제 멘트를 뭐 예쁘다고 예쁘다고 그러는데 이게 뭐 접대 멘트인지 모르겠지만은 좋아.
아. 아니, 아니, 진짜 예쁘시잖아요. 그리고 스타일도 아주 참 좋으시고.
아, 좋아. 아주 좋아.
그리고 또 오늘 제 옆에, 예, 또 계신 분이 있는데 자기소개를 좀 해주세요.
한은정 선생님, 예.
어차피 계시니까.
아, 또 설명을 해야 됩니까?
한은정 원장님, 예, 소개하세요.
예, 예, 뭐 하세요.
예.
아, 본인 소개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저는 지금 현재 그 분당의 서현역에 위치하고 있는, 네, 동네 주민.
동네 주민. 저는 저 미금역.
네.
저는 미금역.
<laughs> 현재 그 서현역에서 미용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미용 아카데미예요? 아니면 그냥 학원이라고 그래요?
미용 아카데미, MBA 뷰티 아카데미.
아카데미라고 그래요? 아카데미죠? 오, MBA 뷰티.
네네네.
거기 인원이 많아요?
뭐, 있습니다.
한 몇 명 정도?
그거는 비밀입니다.
그건 말 못해. 왜냐면 그건 말 못해.
<laughs>
왜냐면
보안사원, 보안사원.
그렇지. 예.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아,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몇 만에 많아서 뭐 말 못하는 거예요?
엄청 많아.
명문 학원입니다.
없어서 뭐.
인원수는 얘기 안 하게끔 돼 있어, 원래.
인원수는, 아, 그래요?
딱 우리끼리 경쟁도 있고 그래서.
경쟁도 있어. 근데 이런 거 질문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MBA 들어가려면 얼마씩이나, 비용이 어떻게 돼요?
예. 비용? 아, 그것도 사실 아니 다르지.
그건 과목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아, 비용도
뭐든지 과목에 따라.
그렇지.
네.
그런 건 얘기.
얘기할 수 없다. 무지하게 비밀스럽네.
예, 그런 건 얘기하는 거야.
그런 건 아니야?
다르니까.
아, 그래? 왜냐면 경쟁사가 많아서 그런 거야? 친구야?
응?
경쟁사가 많아서?
그렇지. 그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특수성이 있어. 종목이 많아서, 뭐, 얼마냐, 막연하게 그냥.
근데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뷰티라고 그랬어요, 거기. 그러면 어떤 것이 중심적이에요, 거기는? 예를 들면 머리, 아, 여기 뭐 얼굴 뭐 많잖아요.
우리는 종합학원입니다.
학원, 토탈이에요.
종합.
거의 토탈.
네, 그러니까 토탈
학원들은.
아.
헤어, 뭐 메이크업, 네일 아트,
스타일 뭐.
피부, 네일
네, 피부,
이 네일 아트도?
아트 다.
네, 다.
아, 그렇구나. 그럼 많겠네요.
네네.
거기에 원장님이시라는 거예요? 대장?
네네. 네.
엄마? 이야, 훌륭하신 분이시네. 그러니까 뭐 거의 학교 수준이네.
그렇지. 가면 뭐 엄청나게 커.
음, 음,
크고 또 강사님들도 많고 학생들도 무척 많아.
음. 와, 그래? 아, 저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네 주민이시면서 이게 훌륭한 또 아카데미도 하시고, MBA, MBA, 저 뷰티 아카데미, MBA 뷰티 아카데미.
음, 음. 아유, 반갑습니다. 네, MBA 뷰티 아카데미. 네, 네네네.
이게 이제 찾으려면 유튜브에서 그 찾으면 나와요?
아, 네네.
아니면 뭐 인터넷, 블로그, 오.
네. 블로그나 인스타나 다 찾아보면 나와요.
아, 그렇습니까? 되게 유명. 오늘 잘 왔다, 친구야, 오늘.
광고 아주 한 원장님이 오늘 진짜 광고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주 이거 방송 다 나갈 텐데.
<laughs> 아니, 아니, 오늘 잘 왔어. 아니, 내가 잘 온 것 같아.
<laughs> 아, 영광인데요?
한 원장님이 항상 소셜 되겠네.
이게 훌륭하신 분, 아, 또 친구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언제?
음,
분도 뵙고, 또 이렇게 훌륭하신 교수님도 뵙고.
그러니까 아유 워낙 또 우리 맹유진 교수님하고 친구분이세요.
아, 저
친하세요.
네, 네.
친구분이세요?
예, 친한 친구고,
아, 제가 또 멘토로 또 모시고
아,
예.
계시고.
오.
오늘도 지금 학교에서 수업하고 들어오시는 걸로 알고 계세요.
음,
아, 학교 지금 수업 끝나고 오신 거잖아요, 여기.
지금 학교에서 서경대학교에서 예,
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미용학과 수업을 두 분이서 하시고,
오늘 일찍 왔으면 또 못 뵐 뻔했네, 제가. 마침 시간 뭐 오후
그렇죠. 예, 딱 같이
그죠, 그죠.
타임.
예, 맞아요.
맞춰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코리아 업스타일 거시기.
그래서
어.
<laughs>
프로페셔널 소셜.
<laughs> 아니, 내 영어가 안 돼가지고 읽기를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저도 잘
아, 일부러
제가.
못해요.
웃기시라고 또 그러시는 거지 뭐. 워낙 또 재밌으시니까.
<laughs> 친구야, 그러면 이 업스타일 그 협회 회장이시잖아. 그럼 뭐 이렇게 행사 같은 거 하는 거 없어?
아, 많이 있어. 월드미스 유니버시티라고 그래가지고 미녀 선발 대회.
어떤 거예요? 응? 자기야, 영어 할 때는 좀 천천히 해줘라.
월드
아, 천천히.
알겠어.
어.
미안해.
어떻게? 뭐.
월드 미스 유니버시티 미녀 선발 대회라는 게 있어.
아, 미녀 선발대회.
그거 할 때 이제 뭐 헤어라든가 메이크업이라든가 이런 거 해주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응, 응.
저희가 대학생 미녀 선발대회예요. 그러니까 대학생들 위주로만 나오는 굉장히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애들이어서 굉장히 재원들이 많이 나와요.
아, 대학생. 어, 음. 어, 그렇구나.
재원들이 많이 나와서 거기가 아마도 그 승무원이나 아나운서를 하려면 거기를 거쳐가야 한다고 할 정도로 좀 유명한 대회거든요.
음. 어. 아니, 그러면 거기에서 예를 들면 1등 갔어.
예.
뭐, 진 뭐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1등 가면 거기 어떤 혜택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서 활동해갖고 큰 스타가 되거나 이런 사람이 혹시 있어요?
거기가 유엔 쪽에 속해진 산하 협력단체라서 그 봉사단체예요.
어. 음.
평화 봉사사절단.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은 저는 저도 좋아하는 게 그 친구들은 이제 합숙훈련하고 이럴 때는 그 어려운 그 아이들 고아원이나 이런 데 가서 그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봉사하고 이런 것들을 합숙을 그런 걸로 많이 하는 거거든요.
아, 음, 음. 오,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그 미녀들이 와서도 그 각 나라에 예를 들어 뭐 지난번에 캄보디아나 이런 나라 갔을 때도 거기에 이제 어려운 빈민가 같은 데 가서 이제 봉사하는 것들 찍고 합숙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저희도 또 그게 나름 의미가 있더라고요.
음, 어, 오, 어. 그러니까 협회가 대단히 그 훌륭한 협회다, 야.
그렇죠.
아니, 친구가 뭐, 저기, 그냥 미용만 하는 줄 알았더니 좋은 일도 많이 하네.
저희 봉사도 해요. 미용 그 봉사가, 예, 저희 봉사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미용 봉사도 해? 아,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이라든가 아니면 불우이웃을 위한 가본 적 있어?
예, 예. 네, 네, 네. 저 용산 쪽에
그럼 용산의 독거노인들 돕기라든지,
쪽방.
오, 많이 하는구나.
그다음에 또 우리 맹미순 교수님이 가는 데가 요양원인가요? 병원인가요?
네.
그런데 혹시 갈 때 저도 같이 한번 참여하고 싶네.
어디 병원이죠?
그런 거 좋은 일이니까.
예, 그건 좋은데
가서 뭐 노래도 좀 하고 뭐 그럴 수 있으면, 야, 봉사를 하면서 이게 미용, 이게 머리 뭐 이런 거
그거 되지. 그 도움 되죠.
아우, 좋아요, 좋아요.
봉사하면서 노래도 하고 얼마나 좋아하겠어.
아유, 좋죠.
근데
야, 좋다, 야.
특히 또, 어,
요즘에는 못 가고 있어요. 코로나라는 그 상황 때문에 지금은 이제 봉사를 가는 걸 좀 꺼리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우리 친구 같은 경우에 가면 뭐 어르신들 되게 좋아하시지 뭐.
그렇죠. 너무 좋아하셔요.
자, 아, 오늘 너무너무 만나서 반갑고, 이게 훌륭한 또 우리 친구가, 야, 이 친구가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는지 몰랐네.
<laughs> 아유. 훌륭하긴 뭐가 훌륭해. 그냥.
자, 그러면 우리 코리아 업스타일 프로페셔널 거시기, 우리 파이팅 한번 하자.
음. <laughs> 음.
파이팅. 자, 그리고 끝낼까? 너 하고 싶은 얘기 또 있어?
아니 뭐 딱히 뭐 그런 거보담도 또 우리 고등학교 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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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그런 얘기는 할 거 없고, 그런 얘기는 할 건 없고, 그냥 여기 우리 미용 협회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어, 알았어.
아까 그런 거 하나도 안 좋아해, 사람들이.
아, 근데 아니 이게 우리 연관이 없는데, 어, 연관이 없는데 이렇게 이제 와가지고 우리 협회를 또 이렇게 찍으니까
재밌어 하지도 않아. 아니, 저쪽 보고 해봐, 더 저쪽. 연관이 없는 게 아니야. 내 친구잖아.
아, 알았어. 근데 이제 좀 기분 좋아.
아, 그럼. 아.
좋고 그래가지고 이제 설라문의 그 아니 할 말이 없다. <laughs> 여기 이분이 난 잘 못해. 그런 멘트가 다 약해. 여기 이분이 잘해.
자, 그러면 혹시 이 협회에 들어오고 싶은 분이 있을 것 같아.
한번 하세요 한마디.
마지막으로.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하면 여기에 뭔가 우리하고 같이 할 수 있는지, 말씀하시고 끝내도록 합시다, 우리.
저희도 토탈로 하시는 분도 많이 오세요. 저희가 이제 업스타일 전문가 협회지만, 저희 회장님도 거의 미용을 40년 가까이, 이런 얘기하면 나이 뽀록 나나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니, 왜냐면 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아, 그거 다 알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오랫동안 미용을 이제 하셨고, 저도 이제 그만큼 또 미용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토탈로 저희도 이제 하는 단체지만, 업스타일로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저희는 메이크업도 하고 헤어도 하고 마찬가지 피부도 하고 다 전반적인 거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일단은 이제 미용을 사랑하는, 뷰티를 사랑하는 분들은 얼마든지 저희 쪽과 같이 일을 하실 수가 있고, 그럼요.
협회에 들어올 수 있고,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운영위원들을 이제 다들 같이 오셔서 운영위원을 하시고, 저희가 여기 있지만 그 대회를 직접 하세요. 또 회장님이 미용 대회를 거의 한 1,500명 가량이 모여요.
미용 대회? 와우, 요거 미용 대회.
예. 저희가 대회를 저희 서경대학교 수인관이라는 체육관에서 굉장히 많이 해요.
서경대학교 체육관에서 제8회 스타킹.
네네. 1,500명 가량이 모여서 하는데, 여기 이렇게 막 인원이 엄청나게 모이잖아요.
오, 야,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대회까지 여시는데, 이제 그럴 때도 이제 그만큼 학생들이나 저희가 또 대회를 워낙 아주 체계적으로 잘 여세요, 회장님.
총괄
아주 완벽하게.
지금 몇 회야, 몇 회?
조직위원장님이신 지금 9회.
지금 이제 9회 되죠.
이제 8회 끝났잖아.
네, 8회 끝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9회.
9회는 언제 해요?
10월 2일 날 할 예정이에요.
그때 나 노래 한번 하는 거야?
아유, 영광입니다.
좋죠.
내가 노래 한번 쫙.
저희가 영광이죠.
아, 영광이죠.
저희가 영광이죠.
인생은 미완성, 영재야.
<laughs> 아주 좋아요.
아, 그래?
이렇게,
진짜 오늘 너무, 야, 나는 생각보다 오늘 너무나 많은 걸 배웠어요.
네.
그리고 업스타일이지만 꼭 업스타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토탈로 머리를 다 하는 거고.
다 하지. 우리 교수님께서 그 뭐 반영구도 가르치시고,
별거 다 하시는구나.
메이크업도 가르치시고, 헤어 커트도 가르치시고, 그다음에 이제 강사 교육 과정도 가르치시고 그러시는 분이시거든.
어, 음, 음.
그래서
근데 이게 교수님인데 교수님이 교수님을 배출하는 교수님이신가 봐.
그렇지, 강사 코스라고 그래가지고 교수
강사들을 배출하는. 아, 훌륭하신 분이시네.
그런 일 하시는 분이시거든. 그래서
어,
아니, 저도 이제 강사를 시작할 때,
음,
처음에 강사를 할 때는 강의할 수 있는 뭔가 멘트라든지 이런 거를 사실 좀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긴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굉장히 연구를 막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냥 그 책을 읽어가듯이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
그럼 이거를 얘기할 때 어떤 에피소드를 좀 얘기를 해주면서 귀에 쏙쏙 들어가게끔 뭔가를 좀 줘야겠다, 소스를 좀 같이 주면 좋겠다라는 그거를 많이 이제 연구를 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를 좀 할 수 있게끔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을 좀 같이 얘기를 해주고 멘트를 좀 해주고 하면 좋겠는데, 그런 걸 해주는 경우는 많진 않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최고 중요하지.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스피치 교육하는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 이론에 뭔가를 연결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우리는 미용 이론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하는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이제 강의를 이제 많이 오랫동안 하면서 그 이제 강의에 목마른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아쉬웠던, 제가 아쉬웠던 것들을 분들한테 그럼 조금 드려보자라는 거를 취지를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이들 또 입소문이 나면서 오시는 것 같아요.
부분을. 음. 어, 어. 아무쪼록, 음,
보람이 많이 있죠. 여기도 같이 하시는 게 너무 잘하셔요.
근데 강의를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역시 교수를 배출하는 교수님이시잖아요.
맞아요. 잘하세요.
대단하신 교수님입니다.
그렇지.
하여튼 잘 되길 바라면서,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자, 우리 코리아 업스타일 프로페셔널,
하자고. Association.
그래.
Association.
나 그 부분이 머리 안 돌아가가지고.
나도 발음이 약간 틀렸어.
야, 한국말로 해보자. 한국말로 뭐야?
한국
한국
한국,
업스타일,
업스타일 전문가 협회.
아, 그래. 그러니까 화이팅 한번.
네.
한국 두 분이 하면 내가 화이팅만 하고 같이 화이팅.
네네.
자, 한국, 자, 해봐.
업스타일.
시작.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한국
업스타일 전문가.
아니, 한국 업스타일.
업스타일.
시작.
한국 업스타일 전문가
한국.
협회.
협회. 화이팅!
화이팅! 박수! 오, 훌륭해, 훌륭해, 훌륭하다.
아우, 썰렁했어, 나는 약간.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훌륭했어요. 아, 좋아.
약간 썰렁했어.
아주 좋아. 아니, 근데, 아니, 교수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시네.
<laughs> 나 이거, 진짜. 그니까, 내가 있잖아.
아, 이거 꺼야지, 참.
그거 꺼.
맞아요. 꺼야지.